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첫 촬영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부흥의 상징 아카부라는 사케를 마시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아카부 준마이 긴조. 이게 이제 아카부의 스탠다드 라인업 중에 이제 준마이가 있고 준마이 긴조가 있거든요. 이게 준마이 긴조 50% 깎았고 준마이 긴조 50% 이상이면 다이긴조를 쓸 수도 있는데 이제 긴조란 영어를 썼고요. 이게 아실만한 분은 이제 아실만한 한 정말 유명한 사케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하고 이제 일본에서도 당연히 엄청 유명한. 와, 향기가 좋습니다.
향이 좋네요. 부흥의 상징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2025년을 시작하는 우리나라도 부흥이 지금 필요한 시기니까 딱 맞는 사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맛은 어떠십니까?
괜찮은데요, 이것도?
괜찮죠?
향도 굉장히 이 과실향이 확 올라오면서 뭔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네. 복숭아? 그런 느낌? 깔끔한 복숭아 느낌? 맞습니다.
이게 부흥의 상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이 양조장이 이제 원래 이와테현의 바닷가에 있었어요, 양조장이. 근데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 양조장이 완전 파괴가 돼요. 완전 파괴되면서 이제 아예 이제 양조장을 못할 정도로 됐다가 2013년도에 모리오카로 이제 옮기면서 다시 양조장을 만들었고, 그때 이제 지금 사장님이신 후루다테 류노스케라는 분이 그때 동경 농대 2학년 재학 중이었대요. 그때 그분이 22살일 때 와가지고 사장 가업을 이으면서 이제 2013년도에 그 부흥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다시 재건된 양조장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 이제 양조장이 완전히 없어졌고, 네, 그거를 다시 재건을 해서 처음으로 내놓은 부흥의 상징으로 내놓은 사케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런 의미가 있는 거네요.
네. 원래 이 양조장에서 하마무스메라는 사케를 냈는데, 네네네.
하마 무스메, 네.
하마가 이제 뭐 바닷가에 있는 딸, 뭐 그런 뜻이거든요.
딸, 뭐 이런 뜻이에요.
모닝구 무스메 옛날에 기억나시죠?
네네네네. 네. 아, <laughs> 모닝구무스메. 네.
네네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 한때 되게 좋아했습니다. 네.
이 양조장 이름이 아카부 주조였기 때문에 이제 아카부란 사케로 2014년부터 내기 시작했고, 나오면서도 이제 처음에는 좀 고생했지만 꽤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워낙 맛있으니까 도쿄 중심으로 약간 인기를 많이 끌고 지금 완전 전국구 사케가 되었죠.
네.
이 투구가 보면은 막 아카부가 빨간색 무사란 뜻이거든요. 아카, 예, 빨간색 무사가 여기 있는데 이 투구를 보면 약간 이제 누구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느낌상 이제 저는 약간 누굴 생각했냐면 미나모토노 요시스네를 생각했는데, 네, 미나모토노 요시스네를 생각했는데 그분이 이제 일본에 처음에 이제 사무라이 가문이 무사 가문들이 이제 힘을 얻기 시작할 때 미나모토 가문이랑 타이라 평씨 가문, 타이라 그 두 가문이 크게 싸워요.
아, 미나모토 요시츠네. 네. 음, 음, 네. 음,
겐페이 전쟁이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타이라 가문이 이겼다가 이제 미나모토 가문이 결국 역전해서 이기거든요.
음,
그때 이제 활약했던 미나모토 요시스네 정말 이제 당시 싸움으로도 그 전쟁도 잘하고 무공도 많이 세웠던 분인데 이제 형에서 이제 형에게 약간 나중에 오해도 있고 약간 미움을 받아요. 그러면서 이제 약간 피난 다니다가 바로 그 이와테현에 있는 히라이즈미, 옛날 불국토로 유명한 지역, 지난번 시소라이 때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네.
거기서 결국 자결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와테현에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약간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있지 않았나.
음,
약간 이러한 투구 모양이 미나모토 가문 투구에서 자주 보이거든요.
네. 그 전국시대 때 일본 장수들의 투구 모양이 다 이렇게 특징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투구 모양만 봐도 아, 이게 대략 어느 가문이다, 어느 장수다, 이런 게 지금 나온다는 거고, 그래서 이 투구 모양을 봤을 때는 지금 말씀하신 장수인 것 같다, 그 말씀을 하신 거네요.
네. 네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지역, 이제 일본 여행할 때 지역별로 그 지역에 유명한 장수를 알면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때 말씀드렸던 후쿠오카는 후쿠오카랑 효고현 이쪽 지역은 쿠로다 칸베라고 해서 이제 빨간색 밥그릇 엎은 거, 그 모양이고, 예, 그 아들은 이제 쿠로다 나가마사는 절벽 모양이거나 큰 뿔 두 개 가지고 있고, 아이치현 고베 이쪽은 이제 오다 노부나가거든요.
네. 네. 유명하죠. 네. 음, 네.
오다 노부나가는 여기 약간 모과꽃 같은 이랑 그다음에 이제 약간 뾰족뾰족 튀어나온, 예, 그 모양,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세 시대의 갑옷 같은 그런 거 입고 다니고.
맞습니다. 중세시대 약간 서양 문물을 좋아했기 때문에 중세시대 갑옷 같은 느낌.
네. 음,
야마나시현이랑 이제 일본 나가노 일부 지역인데 거기는 이제 잘 아는 다케다 신겐.
음,
다케다 신겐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거 사자 털 같은, 네, 사자 털 붕실붕실한 이제 투구에다가 뭐 부채를 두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렇게. 니가타현은 그 라이벌이죠. 니가타현은 우에스기 겐신이고, 그다음에 우에스기 겐신은 처음에는 이제 초승달 모양도 있어요.
네.
보면 초승달 모양도 있고, 그다음에 나중에는 승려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승려 모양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 네네.
네. 상징이죠.
그리고 이제 우에스기 겐신의 이제 참모 중에
네. 다케다 신겐. 아, 참모였다. 네.
나오에 카네쭈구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 사람은 이제 사랑 애자, 사랑 애자로 이제 애자가 딱 박힌 투구로 유명합니다.
음,
특이하니까 이제 투구로도 유명하신 분이고, 이 나오네 카네츠구가 도쿠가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이제 동군 서군 사이 안 좋을 때 나오의 장이라고 도쿠가와 이에야스한테 약간 도발하는 편지를 보내요. 그 편지로 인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화를 내게 되고, 그게 이제 연결되어서 이제 세키가하라 전쟁으로 이제 이어졌다는 또 볼 수 있죠. 뭐 그렇게 좀 그 당시에 큰 역할이랄까요?
네.
좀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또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 나가노 지역에는 사나다 유키무라라고, 네, 몇 년 전에 이제 사나다 마루라고 일본 드라마도 있지만 거기 보면 이제 사슴뿔에다가 육문전이라고 해서 6개의 동전이 있어요, 이렇게.
네.
그거는 이제 저승 갈 때 필요한 노잣돈이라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네, 그런 뜻이고, 또 사슴물, 사슴이 또 귀한, 뭐죠, 명렴한 그런 동물이라고 해서 사슴이고, 그다음에 또 사슴을 쓰는 데가 이제 혼다 타카카츠라고 전국시대 때 가장 이제 강했다고 하는 장수 있거든요.
두려워하지 않는다, 뭐 그런, 네. 네.
그분도 사슴뿔 모양이 이렇게. 아니, 우리 임진왜란 이제 영화 볼 때 자주 등장하는 가토 키요마사는 쿠마모토 쪽이었고, 투구가 엄청 길어요.
네. 네.
긴 투구고, 그다음에 이제 명량이나 자주 나오는 와키자카 야스하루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서양 뭐죠?
네.
네모난 판이 딱 돼 있어요, 이렇게.
판이 뒤에 있다.
판이 있어요. 예, 옆에도 있고.
네네.
그 장수는 아와지섬이라고 우리 시코쿠랑 칸사이에 있는 그 사이에 섬 하나 있거든요. 그 지역 출신입니다. 네.
이렇게 투구 모양을 이렇게 다르게 했던 이유가 있나요?
첫 번째는 눈에 띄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는 이제 솔직히 약간 이제 그런 특이한 투구들은 전쟁할 때는 도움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사실 그렇죠. 네.
약간 이제 뭐죠? 그런 행사용? 행사용이나 뭐 그런 의미 부여용.
이름 있는 장수일수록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걸 좀 드러내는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네네네, 맞습니다.
전국시대 때 투구 모양이 워낙 또 다양한 것도 많고, 사실 게임에서도 이런 게 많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부분도 좀 재밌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좀 아는 사람들은 게임할 때도 투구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갑옷이라든지 이런 것만 봐도 아, 이게 누가 누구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게 그렇게 나오니까요.
네. 누구지 바로 나오죠. 네네. 이 지역은 저희가 이제 시소라 할 때 이와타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제 뭐 모리오카 시내가 있고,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 이제 히라이즈미라고 이제 불국토를 만들었다는 이제 유명한 이제 불교 성지 같은 곳도 있고, 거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미나모토 요시쓰네가 자살을 했고, 그 외에 이제 맛있는 걸로는 이제 모리오카 냉면, 왕코소바, 모리오카 냉면, 북한식 냉면, 그다음에 자장면, 뭐 그런 모리오카 3대 면 요리도 이제 유명.
네, 이와테현 했었죠. 네. 네. 3대 면 요리로 그때 얘기하셨었고, 네.
그렇죠. 맛있는 곳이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지난번 촬영 때 에미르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nosing 한 번 더 하고. 약간 딸기향, 일단 딸기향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음,
fruity한데 그냥 fruity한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빨간색이 떠올랐어요. 지금 제가 빨간색을 아카부 이 마크를 보고 그리고 라벨을 보고 nosing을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네.
확실히 다르시군요. 예.
네?
저희는 그때 그냥 과실향이다 라고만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오! 히레인데 이런 맛이?
그죠? 저도 사실 남아가 아니라는 생각은 아예 하지도 않았었어요.
네. 나마자케가 아니라고 제가 지금 확인을 해봤거든요, 일부러.
네.
딸기향 플러스 약간 배향 느낌이에요. 저희가 전에 키토 마시면서 되게 굉장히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새로운 장르의 발견, 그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또 이게 다른 의미로 하나의 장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헤이레다. 오래 보관이 가능하고 향이나 맛의 유지가 탁월한 그런 사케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제가 키토 마시고는 향이랑 조금 다른 맛의 그 드라이함에 놀랐는데 한 잔만 더 마셔볼게요. 오, 이건 그러니까 향하고 매치가 되는 그런 맛입니다. 네, 충분히 aromatic하면서 주시하다.
밸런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네네, 굉장히 그리고 body감도 막 엄청 무겁지는 않는데 어떤 드라이한 사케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body감도 있는 편이고 좋은데요? <laughs> 맛있다.